안녕하십니까, 땀또입니다. 오늘은 전술조끼, 보통 이제 중량조끼라고 하죠. 구 킬로그램가량 되는 조끼 입고 그 저희 동네 산을 좀 등산해 보려고 합니다. 보통 러킹이라고 하거든요. 무거운 짐을 지고 걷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개화산 둘레길을 돌 예정이고요. 아, 예전에도 종종 다녔는데 산세가 그렇게 험하지 않고 적당해서 좋습니다. 자, 가볼게요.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딱 산보 돌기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재밌네요. 종종 해야겠어요, 산보도. 이게 구 킬로미터 정도인데 뭐 괜찮습니다. 좀 혼매지는 것 빼곤. <laughs> 이제 집에 갑니다. 어, 오랜만에 뭐 산보지만 그래도 즐거웠네요. 아, 혀 때문에 진짜. 아, 여튼 즐겁게 산보하고 갑니다. 생각한 거보다 그렇게 무게감이 크게 느껴지진 않지만 그래도 구 킬로미터라 운동은 좀 됐을 겁니다. 그러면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